어르신들 반갑습니다. 그동안 잘 보내셨죠? 오늘은 고혈압 치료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손다리 툭툭 털어주시고, 첫 번째 동작은 온몸 가볍게 두드리기입니다. 손을 따뜻하게 비벼서 가볍게 툭툭 털고 머리부터 얼굴 전체를 가볍게 두드려줍니다. 골고루 시원함을 느끼면서 두드려주세요. 그리고 가슴부터 어깨 가볍게 두드려주세요. 어깨에서 손바닥으로 내려가면서 두드려주고 손바닥, 손등 가볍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겨드랑이, 가슴, 이제 손을 바꿔서 반대 방향을 실시합니다. 어깨, 손바닥으로 내려갑니다. 손등, 다시 어깨로 올라와서 겨드랑이 두드려주고 가슴 전체를 가볍게 두드려주면서 하 하고 숨을 내쉽니다. 이제는 아랫배 전체를 두드려주세요. 이제 허리를 숙여서 등부터 두드리면서 뒤꿈치로 내려갑니다. 발등 찍고 앞으로 올라옵니다. 옆선을 타고 내려갔다가 안쪽으로 두드리면서 올라옵니다. 다시 아랫배 전체를 두드려주고 가볍게 쓸어줍니다. 숨은 하 내쉽니다. 다시 손다리 툭툭 털고 쓸어주시고 자리에 앉아서 진행하겠습니다. 발끝을 가볍게 두드려주고 툭툭 털어주세요.
두 번째 동작은 발바닥 두드리기입니다. 손바닥으로 발등을 감싸고 가볍게 잡아당기면 발바닥 가운데가, 발바닥 끝부분이 오목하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이 용천혈이라는 곳인데 주먹으로 조금 세게 두드려주세요. 발바닥 전체도 두드려줍니다. 조금 세게 시원할 정도로 두드려주세요. 쓸어주시고 이번에는 손가락을 발가락 사이에 깊숙이 끼워서 쥐었다 폈다 천천히 반복해줍니다. 살짝 아파요. 너무 아프게는 하지 마시고 강도를 조절하면서 실시합니다. 쓸어주시고 발바닥 전체를 주물러 주세요. 발을 바꿔서 진행하겠습니다. 손바닥으로 발등을 감싸고 잡아당기면 오목한 부분이 생기는데 그곳을 주먹으로 조금 세게 시원하게 두드려줍니다. 발바닥 전체를 두드립니다. 이번에도 손가락을 발가락 사이에 깊숙이 끼워서 주먹을 가볍게 쥐었다 폈다. 어우, 더 아파요. 아프지만 시원할 정도까지만 발바닥 전체를 주물러 주시고 발을 쭉 펴고 발끝을 톡톡톡 두드려 주세요.
가볍게 툭툭 털고 이번에는 세 번째 동작은 누워서 진행하겠습니다. 누워서 모관 운동을 하겠습니다. 발끝을 가볍게 두드려 주세요. 한 30개 정도 진행하겠습니다. 내쉬고 이번에는 발을 툭툭툭 들썩들썩 한 10개 정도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멈추고 두 발을 높이 들고 두 손도 높이 들고 손끝을 쭉 펴서 가볍게 털어주세요. 30초간 실시하겠습니다. 멈추고 이번에는 머리를 들고 발끝을 당기고 빠르게 털어줍니다. 1분간 진행하겠습니다.
멈추고 천천히 머리를 먼저 내려놓고 두 손과 발을 천천히 내리다가 둘, 셋, 털성. 저절로 들어오는 호흡에 집중합니다. 두 손을 배 위에 올리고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나의 호흡에 집중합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렇게 쓸어주시고 몸을 틀어 자리에서 일어나 앉습니다. 몸과 마음의 변화를 생각해 봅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